시청자 여러분, 오늘 하루 어떠셨습니까? 많은 눈이 내리면서 제주섬이 꽁꽁 얼어붙었습니다. 오늘은 이와 관련한 소식들을 모아 특집 뉴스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제주의 관문인 제주국제공항 운영이 큰 차질을 빚었습니다.
활주로가 무려 일곱 시간이나 폐쇄되면서 이용객들의 불편이 컸습니다. 김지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이른 새벽부터 공항 대합실이 북적입니다. 아예 자리를 깔고 드러누운 승객들도 눈에 띕니다. 어제만 백육십 편에 가까운 항공기가 결항된 가운데 교통편이 끊긴 데다 숙박업소를 구하기도 어려워 이백 명이 넘는 이들이 공항에서 밤을 새웠습니다.
We can't get uh, any room, uh, call a taxi or use the bus. There's too many people to uh, wait in the bus stations too.
날이 개자 어제 제주를 빠져나가지 못한 이들이 몰리며 대합실은 말 그대로 발 디딜 틈 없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수속 카운터마다 꼬리에 꼬리를 물고 대기줄이 이어졌습니다. 이용객들은 언제 항공기 운항이 재개될지 몰라 종일 마음을 졸여야 했습니다.
지금 공항에는 줄도 너무 많고 현장 접수도 안 된다 해가지고 핸드폰으로 지금 찾아봐도 핸드폰도 없고, 그렇다고 배를 타고 가기에는 이제 진도항밖에 없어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
여기에 활주로 폐쇄까지 이어졌습니다. 비행기가 뜨고 내리는 길이 눈에 묻혀 아예 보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지금 현재 열 시 오십 분까지는 한, 그 공항 활주로가 폐쇄됐기 때문에, close 됐기 때문에 항공기 운항이 안 된다. 출발도 안 되고 도착도 안 된다.
활주로 라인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많은 눈이 내려 쌓이면서 제설 작업이 진행됐지만 좀처럼 항공기가 뜨고 내리지 못하는 상황이 계속해서 이어졌습니다. 제설 작업도 계속 쌓이는 눈에는 속수무책. 오전 여덟 시 이십 분부터 시작된 활주로 폐쇄는 일곱 시간 넘게 계속되다 오후 네 시가 넘어서야 운항이 재개됐습니다. 항공사들도 정기편 외에 대형 기종 네 편을 포함한 임시편 스무 편을 추가 투입하고 체류객 해소에 나섰습니다. 이틀간 제주에 발이 묶인 이용객만 이만여 명. 얼어붙었던 하늘길은 열렸지만 체류객을 모두 실어 나르려면 다소 시간이 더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이틀간 항공기 운항이 차질을 빚으면서 성탄절 연휴 관광객을 실어 나르는데도 적지 않은 영향을 줄 전망입니다. JIBS 김지훈입니다.